안녕하세요. 나성소녀입니다. 지금 일어난 지가 얼마 안 돼서 목소리가 좀 잠겨있는데 지금 아침 운동을 가고 있어요. 운동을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인데 이 PT를 하고 있죠. PT가 돈이 생각보다 많이 들긴 하지만 저같이 운동을 절대로 자기 의지로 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한테는 상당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살을 빼려고 노력을 해왔는데 어렸을 때, 그쵸, 사춘기 시절부터 항상 다이어트, 다이어트, 여자들은 항상 다이어트 하잖아요. 원푸드 다이어트, 뭔 다이어트, 덴마크 다이어트, 진짜 그 뭐지? 무슨 메이플 시럽에다가 cayenne pepper 넣고, 무슨 디톡스인가? 소금 넣고 해가지고 그거 몇 리터 막 마시고 해가지고 이제 일주일 동안 짝 장 비우고 그런 거, 레몬 디톡스 그런 것도 해보고 그런 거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운동을 너무 싫어하니까 운동을 안 했다는 거죠. 이제 온갖 다이어트, 별별 다이어트를 다 하면서도 가장 문제는 운동을 안 했다. 그리고 항상 살 빼는데 먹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먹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하는데 먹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기는 한데 이제 그게 힘들잖아. 그러니까 저는 많이 먹는 편은 아니에요. 많이 먹는 편은 아닌데 살찌는 걸 먹어. 많이 먹는 편은 아니고 살찌는 걸 먹고 자꾸 이제 나가서 사람들하고 만나니까 사람들하고 만나서 사람들하고 만나면 뭐해? 맛있는 거 먹지. 맛있는 거 먹으려고 만나지 뭐 풀떼기 먹으려고 만나나? 아무튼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식단을 건강한 살 빼는 식단으로만 구성을 해가지고 생활하는 게 정말 쉽지가 않았어요. 그런데 내가 한 1년 가까이 하다 1년 가까이 만에 7파운드가 빠졌어요. 운동도 안 하고 식단을 특별히 바꾸지도 않았다. 물론 내가 엄청 살찌게 먹는 편은 아니었어. 그냥 평소에도 탄수화물을 그렇게 많이 먹는 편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진짜 탄수화물을 훨씬 덜 먹어. 근데 그러면서 난 설탕을 <laughs> 먹지. 빵, 밥, 면 이런 거를 좀 진짜 거의 잘 안 먹는데, 그런데 또 설탕을 먹어요. 그러니까 탄수화물을 안 먹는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당을 먹는데 탄수화물을 안 먹는다. 그러니까 굉장히 철저하고 막 그런 다이어트는 아니에요. 근데 내가 예전에 좀 예전이에요. 요즘에는 나도 좀 그렇게 하기 쉽지 않아서 그런데 1년 동안 특별한 식단 안 하고 운동 안 하고 7파운드를 뺐어요. 어떻게 뺐냐면 물로 뺐어요. 물. 물 하나로. 그러니까 이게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는 않거든요. 물을 하루에 2리터를 마신다고 생각을 했어요. 내가 평소에 물을 잘 안 마시기도 했고 하루에 물을 2리터를 마시는데 나는 일단 좀 따뜻한 물, 뜨거운 물은 아니고 살짝 미지근한 거에서 조금만 더 따뜻한 정도? 왜냐면 또 그 물이 너무 뜨거우면은 목에 식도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조금 따뜻한 물 마시고, 근데 따뜻한 물, 근데 그 물의 온도는 솔직히 상관이 없는지 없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물을 2리터를 벌컥벌컥 마시는 게 아니라 아침에 일어나서부터 예를 들면 점심시간대까지 그 1리터를 계속 그냥 꾸역꾸역 조금 찔끔찔끔씩 계속 마셔서 계속 마셔서 이제 마시는 거예요. 그럼 이제 대충 점심시간쯤 됐다. 그러면 1리터를 다 마셨다. 그럼 그때부터 물을 또 1리터를 떠가지고 저녁 먹기 전까지라던가 해서 그 나머지 1리터를 또 꾸역꾸역 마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2리터를 하루 종일 걸쳐서 찔끔찔끔찔끔찔끔 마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생각한 게 뭐였냐면, 그러면은 어쨌든 이 위장이 계속 움직일 거 아니에요. 물도 무기질이니까 얘가 소화를 시켜야 된단 말이야. 그거 하느라고 위장이 이제 계속 움직이고, 어쨌든 물 하루 2리터는 사람이 마셔줘야 좋은 거니까 이러나 저러나 어쨌든 좋은 거죠. 근데 1년 동안 이거를 그냥 계속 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거 계속, 그러니까 몸무게 확인을 또 안 해서 그 사이에 그냥 이거를 내 생활화 시킨다. 왜냐면 내가 물을 워낙에 잘 안 마셔왔고 물을 마시는 게 좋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그냥 살아보자 해가지고 그거는 좀 했었어요. 그거는 한 1년 정도 했는데 한 1년 정도 있다가 몸무게를 재니까 7파운드가 빠져 있는 거야. 솔직히 미안해요. 내가 7파운드가 몇 킬로인지 모르겠는데 7파운드면은 뭐 한, 아, 뭐, 한, 잠깐만, 한 3킬로? 이게, 그래, 1년 안에 3킬로 같은 게 별거 아닐 수 있지. 별거 아닐 수 있는데, 봐봐. 운동도 안 해. 그렇다고 식단도 안 해. 그런데 7파운드, 3킬로가 그냥 빠지면은 개꿀 아닌가? 아무튼 그때 좀 괜찮았어요. 그때 내가 한번 맨날 사람들한테 야, 너 너무 말랐다. 이런 소리 한번 들어보고 싶다. 그런 걸 내가 맨날 입에 달고 살았는데 그때 들었어. 그래서 어머, 너 왜 이렇게 말랐어? 그 소리를 그때 들었어요. 근데 사실 그렇게 마르진 않았다. 한국 사람들 항상 그렇게 오버해서 얘기하잖아요. 그렇게 마르진 않았었지만 근데 물을 그렇게 하루 종일에 걸쳐서 찔끔찔끔씩 마셔서 결국에는 그 하루에 마셔야 하는 양을 다 마시는 거, 벌컥벌컥이 아니라 이거 정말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고 나는 생각을 해요. 실제 내가 테스트를 했잖아. <laughs> 왜냐면 바뀐 게 그거밖에 없거든. 진짜 먹는 거 아무것도 그거 안 했거든. 폭식은 안 했지. 그러니까 원래 내가 먹던 거에서 변하지가 않았다. 운동도 안 했다. 바꾼 거는 그 물 마시는 거밖에 없었다. 살 빠졌다. 시도해보세요.